요즘 우리 주변에서 키우던 강아지를 잃어버린 안타까운 사연들을 쉽게 접할 수 있는데요. 영등포구는 유기동물 예방을 위해 생후 삼 개월 이상 된 반려견을 대상으로 동물등록제를 실시합니다. 동물 등록을 하면 반려견마다 고유번호가 부여되는데요. 만약 반려견을 잃어버렸을 경우 이 고유번호로 보다 신속하게 반려견을 찾을 수 있습니다. 동물 등록을 하는 방법은 관내 대행기관으로 지정된 동물병원에서 반려견과 함께 방문해 신청서와 수수료를 함께 납부하시면 됩니다. 등록 방법은 내장형 전자칩 삽입, 전자태그, 인식표 부착 중 선택하여 등록할 수 있고 등록 방법에 따라 일만 원에서 이만 원의 수수료가 부과됩니다. 장애인 보조견, 유기견 입양 등록 및 기초수급자가 등록할 경우 수수료 감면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. 동물 등록을 하지 않은 반려견은 동물보호법에 따라 최고 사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 동물등록제에 관련해 더 궁금한 사항은 지역경제과로 문의하세요. 유기동물의 발생을 줄이고 동물복지 향상에 기여하게 될 동물등록제, 국민 여러분의 많은 협조와 참여 바랍니다.